가만입니다. THE시저입니다. 먼저 오늘 아침 장마감부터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삼 대 지수 모두 음봉으로 마무리, 프리장의 상승분을 모두 반납한 채 아, 테슬라의 엑스맨 인도량이 예상보다 작다는 이슈로 인해서 엄청나게 하락을 하다가 장 막판에 약간 하락분을 마무리해준 채 좀 상당히 좀 좋지 않게 마무리를 했어요. 공포지수는 이십육. 어쩌면 오늘 밤에 바로 익스트림 피어를 보여줄 수도 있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풋 옵션 영 점 육팔, 풋 앤 콜 옵션은 뭐 그런대로 양호하고요. 유에스 백 나스닥 지수를 보면은 일봉으로 봤을 시 보라색 상단, 보라색 하단, 하락의 채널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우하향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네 시간 봉으로 봤을 시 하늘색 채널, 단기적인 하락의 추세에서 또 급락의 추세선. 아, 정말 이십오 년은 말씀드렸다시피 아, 좀 쉽지 않은 한 해가 될 것 같다. 엉덩이만 무거우면 돈을 벌었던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과는 다르게 이십오 년은 각개전투, 무조건 살아남아야 하는 장으로 연초부터 펼쳐지고 있네요. 네 시간 봉으로 봤을 시 하늘색 채널, 단기 하락의 채널이 계속적으로 펼쳐지고 있죠. 하늘색 상단에만 닿으면은 급락이 나오고 계속적으로 내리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밤에 다시 한번 하늘색 상단을 맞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다시 한번 급락이 나오면 이제는 나스닥은 완벽한 하방의 추세로 확정이 지어진 거겠죠. 일봉으로 봤을 시 그 지지라인은 안타깝게도 이 파란색 지지선, 현재 가격으로부터 무려 한 이 점 칠 퍼센트까지도 내릴 수가 있다. 각오를 조금 해두셔야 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쉽게 큰 물량을 실을 자리는 아니며 손가락 단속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진짜 계속된 하락의 추세로 파란색 선까지 맞게 된다고 하면 여기서는 단기적인 반등을 바라고 추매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현재의 자리는 상승, 하락, 그리고 상승, 하락. 오늘 밤에 반등을 해주지 못한다고 하면 계속된 이 하락 반등을 해줘서 다시 한번 상단선을 다음 주 초에 맞게 된다고 하면 여기서는 일부 물량을 줄이셔야 되는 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스윙의 성향의 유저께서는 단기 하락 채널임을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을 해주셔야 되는 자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티큐도 마찬가지로 계속된 하락의 채널에 상단을 맞으면은 무조건 내리는 정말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나마 엔비디아는 약간의 반등에 성공을 하였으나 여전히 헤드앤숄더의 관점이라고 보고 있어요. 상단선을, 이 검정색 상단선을 뚫어내야 비로소 다시 엔비디아가 용솟음하는 상승의 추세로 전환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전까지는 뭐 기술적인 반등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테슬라. 결국 테슬라가 어제 반등의 날이었던 나스닥과 코인 시장의 투심을 완전히 하방으로 이끌면서 거지 같은 상황을 만들어내게 하는 일 등 공신이 되었네요. 아, 굉장히 좀 쉽지 않은 상황이고요. 우리 게슬라가 파란색 선을 이탈했다. 아, 이것은 상당히 이제 지지선이 없다. 지지선이 그나마 형성될 수 있는 자리는 볼린저 밴드 하단 현재 자리로부터 약한 마이너스 육 퍼센트. 어, 상당히 지지선이 없는 거죠. 테슬라 같은 경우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것은 뭐 말리진 않겠으나 강하게 물량을 실을 자리는 현재 아니다. stochastic 과매도권에 진입을 하였고요.
추세를 다시 한번 상방으로 돌리려고 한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반도체 일 배 SOXX를 보면은 현재 삼각수렴이죠. 길게 보면은 삼각수렴, 삼각수렴의 상단을 맞으면은 무조건 내리는 삼각수렴. 최근에도 상단을 맞고 내렸고요. 그런데 이 내리는 하단의 지지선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 여기서 만약에 삼각수렴을 이탈한다고 하면, 여기서 이탈했었죠. 이탈하고 바로 이마로를 해주지 못한다고 하면 이제 나스닥의 반도체 시즌은 완벽하게 끝났다고 볼 수 있으나 삼각수렴의 하단선은 어쨌든 간에 올라가고 있잖아요. 올라가고 있어요. 아주 미세하긴 하지만 올라가고 있다. 삼각수렴의 끝까지 한 일월 십칠일까지 버팅겨준다고 한다고 하면 아, 상당히 추세 돌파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은 있다. 버텨준다면요. 근데 일월 십칠일까지 버텨주지 못하고 이탈을 하게 된다고 하면 반도체는 아쉽지만 슬슬 분할 매도로 놓아줘야 되지 않겠느냐, 아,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저는 SOX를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SOX는 정말 아, 더럽게도 못 가는 종목이죠. 어제도 장 초반에 괜찮은 상승을 보여줬다가 테슬라의 엑스맨 지수로 처박아버리는 아, 굉장히 좀 쉽지 않은 쏙스림. 하락의 트리거였던 다우지수를 봐도 기술적 반등에 성공하였지만 재차 내리면서 최저점을 갱신하는 모습. 다우지수의 지지선은 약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더 와야 지지선이 될 수가 있다. 지지를 받는다고 하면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을 하겠으나 지지를 받지 못한다고 하면 어쩌면 미국 주식 전체가 무너질 수가 있다. 아, 굉장히 현재는 조심해야 될 자리입니다. 아, 전체적으로 연초에 아, 미국 주식이 상당히 좀 좋지가 않아요. 연말에 좋지 않은 흐름을 반전시키지 못하고 그대로 이어받았다. 아, 상당히 좀 좋지가 않다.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 반등을 시작하는 초입에서 잡아도 늦지는 않다. 어차피 오를 거라면. 현재는 굉장히 좀 조심해야 되는 자리. 오늘 밤은 또 금요일이니까 아, 조금 더 조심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현재 저는 얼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얼마 전에 fngu와 bulz를 상당히 좀 큰 수익권에 가지고 있던 두 종목을 매도를 하였고요. 현재는 티큐와 SOX를 갖고는 있는데 일단은 추매는 좀 더 신중히 하려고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리를 주고 그 자리를 지지하는 흐름을 보일 때 추매를 할 생각이며, 예전에 저와 같은 공포지수 매매법에 의거하여 내릴 때마다 계속적으로 분할 매수를 하는 그 매매법을 조금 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십오 년은 상당히 좀 쉽지 않은 해가 될 것 같다는 예감이 들어서요. 코인의 공포지수는 칠십사. 아, 그러나 우리 코인, 코인 시장은 약간의 단기적인 상승 추세의 구간에 뭔가 들어오지 않았느냐 그렇게 바라보고 있고요. 그 이유는 유에스디티 코인의 화폐단이죠. 중앙 이평선, 주황색선을 하방으로 이탈을 하였습니다. 어, 상당히 좀 코인을 하는 유저로서는 어, 상당히 좀 희망적인 상황이고요. 비트코인의 도미넌스도 약간의 하락을 더하면서 알트코인 시장에서 어제 살짝 훈풍이 불었죠. 비트코인을 보면은 여전히 비트코인은 횡보 중입니다. 계속적으로 십일월 말부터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횡보. 너무 재미가 없는 거죠. 비트코인은 앞으로도 이렇게 좀 재미없는 상황을 계속적으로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중앙 이십일선은 약간 하락으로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일선을 상방으로 무조건 돌려야 되는데 이 이십일선을 상방으로 돌리는 게 그렇게 쉬운 작업은 아닙니다. 하루 만에 돌릴 수는 없고요. 최소 일주일은 약간의 좀 횡보를 하면서 올라줘야 이십일선이 비로소 상방으로 다시 꺾일 수가 있다. 현재 굉장히 좀 재미없는 자리다. 비트코인은 그냥 횡보다. 뭐 손절도 추매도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그냥 횡보다. 보유자의 경우에는 상승을 좀 기도하면서 기다려봐야 되는 자리. 그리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total 쓰리 dominance죠. Total 쓰리 dominance는 알트코인 전체 dominance라고 봐도 되고요. 현재 이십일선을 돌리지는 못했어요. 이십일선은 여전히 아래로 가고 있지만 중요한 거는 캔들이 이십일선 위로 올라주고 일목균형표 상단선까지 올라줬다. 어제 알트코인이 조금 강하게 올라줬던 이유입니다. 코인의 시총 일 위부터 십 위까지를 제외한 Others dominance, Others dominance도 그래도 토탈 쓰리의 dominance보다는 조금 덜하지만 약간의 단기적인 상승의 느낌이다. 횡보하긴 하지만 단기적으로 삼 일 연속 올라줬다. 이더리움의 dominance, 이더리움의 dominance는 검정색 상단, 하단, 하락의 채널과 이 빨간색 상단, 하단, 상승의 채널 중간에서 아, 계속적으로 횡보하면서 민기적되면서 빨간색 상승의 채널 하단을 지지하는 흐름. 아, 상당히 좀 방향을 결정하지 못하고 있는 이더리움의 dominance죠. 아, 코인이 반등을 해줬는데 반등을 해주는 코인이 리플, 솔라나, 에이다, 아, 폴카닷 이런 다른 메이저기 때문에 우리 게더리움은 거기에 아직 못 끼고 있다. 아, 상당히 개 같은 코인이었다. 게더리움을 끝까지 서포트를 했는데 아, 상당히 알고 보니까 쉽지 않은 코인이었다. 아, 그러나 게더리움의 네 시간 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급락을 마치고 계속적인 횡보를 하다가 단기적으로 조금 상승을 하면서 중앙 이평선을 아주 한 미세하게 한 십 도, 아, 십 도 각도 정도로 틀고 있다. 한번 들어 올리고 볼린저 밴드를 강하게 돌파를 하고 다시 한번 횡보를 하고 있지만 이제 비로소 게더리움이 이제 살짝 내려도 지지만 해주면 다시 아, 오를 것 같은데 믿음이 많이 좀 쉽지가 않은 상황이고요. 아, 그래도 THE시저는 이더리움을 아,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홀딩을 뭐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지금 현재 아, 좀 쉽지 않은 상황. 저 같은 경우는 아, 저번 주에 단타 계좌에서 이더유를 조금 들어갔어요. 아, 장투 물량은 물론 갖고 있고요. 계속적으로 횡보를 하길래 아, 단타라도 이러한 횡보의 구간에서 단타라도 치면서 약간의 수익을 적립시키면서 장투를 유지하려고 아, 그렇게 좀 여러 가지 좀 작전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아, 유디티 멤버십과 같이 진행하고 있고요. 아, 상당히 좀 아, 쉽지 않은 게더리움. 그래도 현재 단기적으로 코인이 반등에 성공하면서 이더리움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 아, 모든 알트코인들이 대반등을 시작하지 않겠느냐. 언제나 모든 알트코인의 대반등을 이끌 수 있는 장군은 게더리움이다. 게더리움이 오르지 않고서 모든 알트코인의 대반등은 시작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만약에 진짜 게더리움이 오르고 모든 알트코인의 대반등이 시작된다고 하면 그 파동이 코인 시장의 마지막일 거다. 그때 모든 코인을 슬슬 정리를 해야 한다. 아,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직 정말 미칠 듯한 알트코인의 아, 대불장 십일월에 한번 오긴 했는데 정말로 미칠 듯한 알트코인의 대불장은 그걸로 보기에는 좀 많이 약하다. 아, 전 여전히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게더리움 끝까지 간다. 코인베이스 현재 보라색 상승의 끝을 이은 이 보라색 지지선, 지지선을 정확하게 터치를 하고 약간의 기술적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이죠. 현재 코인베이스가 어제만 놓고 봤을 때는 엠에스티알이나 마라보다 조금 더 낫다. 아주 미세하게 조금 더 나았다 라고 볼 수가 있죠. 단기적인 삼각수렴, 단기적인 삼각수렴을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 횡보를 하다가 돌파를 해주면은 코인베이스의 마지막 랠리가 시작되지 않겠느냐. 아, 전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제가 코인베이스를 계속적으로 관찰을 해본 결과 코인베이스는 굉장히 눈치를 많이 보더라고요. 비트코인이 올라도 나스닥이 하락을 하면은 상승분을 반납하고요. 나스닥이 상승을 해도 비트코인이 내리면은 상승폭을 또 반납하고요. 나스닥과 비트코인이 같이 올라야만 비로소 오르는 아, 정말 개같은 코인베이스. 아, 그러나 그 상황이 왔을 시 정말 개같이 오른다. 아, 미친 듯이 오른다. 그러니까 그러한 비트코인과 나스닥이 동시에 상승하는 날 코인베이스가 미친 듯이 상승하면 아, 그때 약간 매도를 해야 한다. 아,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코인베이스 두 배를 매매하지만 차트는 코인베이스로 봐야 한다. 아, 전체적으로 일월 시작부터 아, 좀 쉽지 않은 상황이 전개되고 있네요. 역시나 이십오 년은 스윙의 해다. 어차피 시간은 길고 이제 이십오 년은 불과 삼 일 지났을 뿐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이틀 지났죠. 일월 첫째 주가 전체 시장의 일 년 동안의 시장의 방향을 결정한다. 오랜 기간 동안의 데이터가 그렇게 나와 있고요. 물론 그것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현재까지 대부분이 일월 첫째 주에 상승을 하게 된다고 하면 그 해 연도가 상승을 하고 일월 첫째 주에 하락을 보인다고 하면 그 해 연도가 약간의 하락장으로 될 확률이 조금 있다. 그 정도로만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오늘 영상을 정리하면 아, 나스닥은 좀 쉽지 않다. 아, 그러나 코인은 단기적으로 약간의 상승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시저스 멤버십에 그림님, 담님, 블루님, 이정자님 새롭게 멤버십을 가입해 주셨군요. 아, 상당히 감사드리고요. 아, 최선을 한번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교방에서는 장투와 스윙, 유디티방에서는 장교 멤버십 플러스 그리고 단타 매매 아, 동시에 좀 해보려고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계좌가 이제 네 개가 되었다. 본 계좌, 그리고 증여를 한 계좌, 그리고 작은 시대의 계좌, 그리고 국장의 계좌, 네 개의 계좌를 갖고 있다. 공유를 조금 드리면서 아, 좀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여전히 차트를 어떤 식으로 바라보는지 제 관점을 계속적으로 멤버십 회원님들께 실시간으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요. 시장은 감정적이지만 당신은 이성적이어야 한다. 워렌 버핏이고요. 아, 현재 시장은 상당히 좀 쉽지 않은 시장이므로 그래도 주식을 one two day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은 멀리서 시장을 바라볼 필요가 있다. 너무 감정적으로 단타에 매몰돼서는 안 되고 스윙을 치겠다고 하면 어떤 식으로 스윙을 칠 것인가 계획을 머릿속에 그리면서 매매를 해야 된다. 아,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한 가지, 결국에 돈의 가치는 하락하고 현물의 가치는 올라간다. 언젠간 올라간다. 아, 국장 같은 경우에 환율이 이렇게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지만 그 환율도 언젠가는 내려간다. 그 환율이 내려가는 시기에 국장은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다. 나라에 좋지 않은 여러 가지 일들이 단기적으로 해결되면은 국장은 좀 괜찮아질 것 같다. 하지만 메인은 미장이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면 끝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